산삼이 올라왔습니다. 와, 산삼이잖아. 아, 캐봐야지. 산삼을 아, 기도가 굉장히 큰데. 오, 산삼. 아, 오래된 거다. 네. 해마다 캐먹는 건데, 이게. 더덕 새순이 올라왔어요. 이거를 캐봐야지. 어, 난 뿌리 밑에 있었어. 뿌리 잘라내야 될 것 같아. 아이고. 아이고. 난 뿌리 박혀있네. 아이고, 박혀 있어서 힘들어. 아, 캤어요. 아, 향 좋아. 아, 진짜 좋다. 맡아보실래요? 향 엄청 좋죠. 생긴 건 몽탕하게 생겨가지고 산마처럼 생겼네.
어린 더덕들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. 커마 더덕이. 요거는 한 삼 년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저기도 요거는 한 이 년 정도 있으면 좀 크겠어요. 원래는 씨도 안 깼어. 아, 그러나 저나라. 산삼은 한 뿌리 더 캐야 되는데 두 뿌리밖에 못 캤어. 나도 하나 먹고 와이프도 먹고 엄마도 먹고 해야 되는데 두 뿌리, 한 뿌리는 한 뿌리를 더 캐야 되는데 눈에 띄지를 않네. 아직 안 올라왔나? 좀 전에 캔 산삼, 산에서 캔 보물이지만 보약입니다. 이거. 아, 산삼 봐라, 잘 생겼다 이거. 음, 이거 오래됐죠? 요 기도 보이죠? 오래된 겁니다. 이거. 이거 한 십 년 된 겁니다. 십 년도 더 됐으면 더 됐지. 이거 더덕, 더덕도 뭐 조금 한때 먹을 것만 캤습니다. 아, 두릅, 두릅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네요. 이 산삼, 저희 어머님 팔십육 세 어머님 한 뿌리, 저 한 뿌리, 어, 사랑하는 울 마님 한 뿌리, 이렇게 해서 세 뿌리 캤습니다. 요 산삼 한 뿌리 먹으면 감기, 코로나 뭐 염려 안 하셔도 돼요. 저희는 매년 한 뿌리씩 먹어요. 한 뿌리 캐서 먹으니까 감기는 아예 뭐 걸리지도 않고 건강하게 살고 있어요. 특히 원래 같은 코로나는 이런 면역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런 일 년에 저기 한 뿌리 정도만 먹어도 끄떡 없습니다.
저희 산에, 산에서 채취한 산삼입니다. 이렇게 울창한 곳에서 지금 막 이제 산삼이 올라오고 있네요. 여기 산삼이 올라오고 있어요. 두, 두 뿌리가 올라오네요. 두 뿌리가 올라오는데 캐봐야 되겠어요. 잘 캐야 돼. 어, 돈 많으면 뭐 돼요? 건강 잃으면 그만인 걸. 이렇게. 아, 면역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뭐 인삼도 좋지만 인삼보다 더 좋은 거는 이거 산삼이잖아요. 아이고. 아, 아, 오래됐다. 이것도. 이것도 오래됐다. 아, 실생 작지만 요거 오래됐습니다. 인삼하고는 될 수가 없지, 산삼이니까. 아, 요것도. 이거는 작은 엄마 드려야 되겠다. 이건 작은 엄마 드릴 거예요. 한 뿌리는 어, 누나를 줄까? 누나, 누나 한 뿌리. 어, 총 다섯 뿌리 켰습니다. 또 한 뿌리 발견했어요. 그래. 이건 우리 매형을 드릴까?
얼른 가족들하고 좀 나눠 먹어야 되겠어요. 아이고. 아, 이것도 잘, 이것도 뭐 나이 백인데, 음, 향은 그렇게 없네. 네. 장뇌삼하고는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. 다섯 뿌리 기, 기념 촬영해야죠. 아, 잘생겨. 산삼들. 산삼 먹고 힘내서 우한 폐렴보다가 더 강력한 수포 바이러스가 와도 견뎌낼 수 있을 거예요. 원래 이거 먹고 뭐 내년에 또 다시 찾아와도 아무 걱정 없습니다. 지금껏 뭐 사스, 뭐 메르스, 어, 한 번도 걸, 어, 감기 걸려본 적이 없으니까 아마 효과는 여기 산삼을 먹고 나서 어, 효과를 본 것 같아요. 저희 가족들 뭐, 예, 감기 한번 걸리지 않으니까. 아, 한 뿌리씩 원래도 어김없이 한 뿌리씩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